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백육십일 장 찬양드립니다. 오백육십일 장입니다. 예, 예수님의 사랑 따뜻한 사랑 햇빛처럼 포근히 날 품어주시네. 잠들 때나 깰 때나 늘 지켜주시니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예, 예수님의 말씀은 참 좋은 말씀 듣고 듣고 들어도 또 새로운 말씀 샘물처럼 흐르는 한없는 말씀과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해와 달은 하늘에 빛이 되지만 예수님은 온 세계 참 빛이랍니다. 온 세상을 밝히는 우리의 예수님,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서 열여덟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서 열여덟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주요한 말씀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는 문장을 우리 주제로 삼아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신교, 기독교 예식이 말씀 듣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들음으로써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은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영적으로 들을 수 있고 또 귀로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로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요. 그런데 이 사람의 귀에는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귀는 소리를 듣는 기능을 하지만 귀, 귀 안에는 이 사람의 평형 감각을 유지하는 기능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이 귀는 어떤 것이냐 하면 귀는 사람이 다 똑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귀가 다 달라요. 왜 그럴까? 또 세 번째 특징은 귀에는 우리가 움직, 그러니까 귀는 우리가 움직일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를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움찔움찔 해보세요. 귀를 못 움직여요, 우리 사람이. 근데 귀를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귀를 움직이는 사람은 귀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얼굴의 근육을 통해서 귀를 움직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 특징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귀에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평형을 유지하는 그런 기능을 갖게 하셨을까? 여러분, 어지럼증이 귀에서 생겨요. 그래서 사람이 핑하고 쓰러지는 거란 말이죠. 근데 가만히 제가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평형감과 인생의 중심을 잡아라 하는 그런 뜻이라고 저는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 귀를 듣고 좌로나 우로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곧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바르게 가라 하는 그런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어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명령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게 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그랬단 말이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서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은 다 지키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생의 중심을 잡아 하나님 말씀 중심, 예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그 인생이 흔들리지 아니해요. 쓰러지지 아니해요. 사업도 일터도 자녀 교육도 후손의 문제도 사람의 문제도 다 그런 것이란 말입니다. 로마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그렇게 치우치지 말고 중심을 잡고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너희 인생이 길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들으십시오. 이 귀로 들으면서 내가 내 몸이 귀를 통해서 중심을 잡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심을 잡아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늘 형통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소망으로 우리의 자손들까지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 귀는 똑같은 귀가 없다고 얘기했지요. 사람마다 귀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귀를 두 번째 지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지문이라는 건 뭐예요? 사람이 지문이 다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귀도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왜 모든 사람을 똑같이 만들지 아니하셨을까? 여러분, 쌍둥이라도 똑같지 않아요. 일 분이라도 늦게 태어나니까 그 조물락조물락 하는 하나 그 어, 사람 만드는 그 하나님의 솜씨로 뭔가 다르다고 하는 거죠.
언젠가 김정일이가 살아있을 때, 북한의 김정일이 살아있을 때, 지금도 마찬가지만 김정은이가 북한 저 티비에 등장하고 그, 저, 저 김일성 광장에서 열병식하고 행사할 때 항상 가짜를 내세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총 쏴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짜 김정일이 이렇게 나타나면 미국이나 이런 나라에서는 신통하게 이게 가짜다, 진짜다 이걸 가린다고 합니다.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이 김정일의 귀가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카메라로 그 등록을 그, 그 김정일을 잡아가지고 그 귀 모양을 보고 아, 이 사람은 가짜 김정일이다. 이, 이, 이 사람은 가짜 김정은이다. 이렇게 판별을 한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귀처럼 모든 사람을 똑같이 만들지 아니하시고 다르게 만들었을까? 그렇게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다르게 만드셔서 이 세상에 차별이 많고 가난한 나라, 부자 나라가 있고 우리 사회에도 가난한 가족이 있고 부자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것일까? 하나님께서 그 원리를 우리에게 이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축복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복하라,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은 실로 수십억 명 되어도 백억 명 되어도 하나님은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먹고 살 만한 은혜를 다 내려주세요. 문제는 일부 나라, 일부 사람들이 욕심을 가져 자기가 다 가지기 때문이잖아요. 예를 들어 세상에 인구가 많아지면 식량 위기가 온다고 합니다. 오늘날 칠십억 명 인구가 있다고 합니다. 굶주린 나라가 많이 있어요. 해마다. 그러나 그런가 하면 해마다 수십조 원 음식물을 쓰레기로 버리는 우리나라 같은 사람도 있, 나라도 있어요, 여러분. 수십조 원 아프리카 수십, 뭐 열 몇 개 나라 먹여 살릴 수 있단 말이죠. 이거 왜 이렇게 불평등이 있나? 하나님은 사람을 다르게 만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함께 다른 소리로 내서 함께 한 목소리로 하모니 조화를 이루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단 말이죠. 서로 다른 사람이 모여서 서로 사랑하게 하셨단 말이죠. 이것이 다름에 다르게 만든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은 내 나의 계명은 내가 줄 너희의 계명은 너희에게 줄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이 많아요. 지체들이 서로 달라요. 풍족한 성도가 있냐면 부족한 성도도 있고, 또 열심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성도들도 있어요. 열심히 예배 참석해 하나님께 찬양 드리지만 또 시험에 들어서 때로는 교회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도 있어요. 무엇을 나누고 무엇을 서로 위해서 기도해야 주는가? 우리는 명확히 잘 알고 있잖아요. 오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거죠. 들었으니까 듣는 대로 행해야 되지. 진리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 인생을 강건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 형제 사랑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생활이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서로 사랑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가 진리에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이 하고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신앙생활이 중요합니다. 내 것을 주는, 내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드리는 것입니다. 항상 나누는 신앙생활 여러분 잘해오신 것처럼 이런 것을 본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신앙생활 말씀을 듣고 듣는 가운데 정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귀의 특징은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귀를 움직여본 사람이 있나요? 어떤 그 짐 캐리라고 하는 여러분 그 영화 배우가 있어요. 좀 그, 좀 그 우스운 영화에, 코미디 영화에 잘 나오는 그런 사람인데, 짐 캐리가 어느 영화에서 봤더니 귀를 막 움직여요. 근데 실제로 귀를 움직이는 것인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 귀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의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 아주 극소수래요. 근데 그것도 사람의 얼굴의 근육을 움직여가지고 귀를 움직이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귀는 듣는 기능만 하잖아요. 듣고 귀가 아, 그게 아니야. 네가 잘못했어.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귀는 듣기만 해요. 말하는 건 우리 입이란 말입니다. 근데 입이 이게 오도방정이라 항상 죄를 진단 말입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시기와 비방과 우상숭배와 간음과 도둑질과 뭐 이런 것이란 말이죠. 내 귀는 그냥 순하게 듣잖아요. 그냥 들어요. 어, 귀는 참 우리 신체 중에서 참 순종하는 귀예요. 근데 이게 다 듣기도 전에 먼저 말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귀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내가 로봇입니까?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합니까? 아니, 로봇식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시란 말이죠. 그렇게 말씀드리는 사람들이 있다면 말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나니 이 자유로 너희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으로 우리의 종이 되셨잖아요. 사랑으로 낮아지셨잖아요. 사랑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최초로 세례받은 사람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어떤 신분에, 신분에 있었던 사람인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은 소 돼지를 받는 그 당시 천한 신분이 백정이었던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유일하게 한국 기독교 역사에 남아있어요. 최초의 세례교인이 백정 천한 신분인 분 사람이었다. 그분이었다. 그러나 그가 세례를 처음 받은 한국 사람으로 기록되어 한국 기독교 역사, 교회 역사에서 그의 이름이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드러나고 된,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백정인 그가 백정으로서 세례를 받고 신분제도에서 자유롭게 되었는데 선교사들이 이를 통해서 날마다 고종황제한테 이야기했다고 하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신분제도를 피하십시오. 신분제도를 피하십시오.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게 하셨어요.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깨닫는 사람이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일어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얼마나 복음 복을 받았나요? 박성춘 씨의 아들이 박서양 씨인데 이분이 한국 사람 최초로 일곱 명이 세브란스 의전원에서 의학자, 의과대학이죠. 오늘날로 치면 일곱 명 중에 졸업하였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박서양 씨라고 하는 거예요. 다 나머지 여섯 명은 다 양반 자제의 출신이고 돈 많은 집, 돈 많은 부잣집 자제였는데 이분만이 아버지가 백정이었어. 근데 의사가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듣는, 말씀을 듣는 사람을 통해서 움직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하여 듣는 귀를 복되게 하셨습니다. 그 듣는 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무한한 하나님의 영광의 자유, 무한한 축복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물고기들이 여러분 물을 벗어나면 잠시 퍼덕거리잖아요. 그래 죽어요. 물고기들은 물에 있어야 마음껏 헤엄치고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여러분 식물들은 우리 저, 저 교회 입구 화단에 정리되어 있지만 식물들은 땅에 뿌리를 박고 든든히 서 있을 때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마음껏 꽃도 피우고.
시절이 되면 열매도 맺고. 새들은 하늘을 날아다닐 때 자유롭지 아니합니까? 먹이를 먹고 하늘에 높이 뛰어올라 어디에 먹을 것이 있나, 어디 가서 쉴 곳을 찾나. 그 자유로울 때 쉴 곳도 찾고 먹을 것도 찾을 수 있는, 있다는 것이지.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품에 있을 때 자유로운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내 미래를 내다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유롭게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 말씀을 들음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그 들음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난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시고 오늘도 더욱 믿음 생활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였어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듣는 귀를 통해서 자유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통하여 들으심으로 복받는 하루 되시고 한 주간 되시기를, 또 우리 모든 지도송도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한 주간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한 주간의 모든 일정을 돌아봅니다. 사업처, 거래처 다 점검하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 사업과 일터 위에 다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출근하는 지도송도교회 성도들, 또 학교 가는 우리의 자녀들, 또 병원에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치유함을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 요양하는 모든 우리 송도교회 성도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우리 김분순 집사님 어머니 이복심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자녀들이 잘 봉양하고 있사오나 아버지 하나님 잠시 혼미하고 정신이 혼미하여 어려운 지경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 고비를 잘 넘기게 하여 주시옵고 그 늙은 몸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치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효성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